오늘은 술 한잔 생각나는 초간단 안주 만들어 볼게요.
맛있어?
술안주가 딱이야.
라이스페이퍼 단면에 물을 발라주세요. 크래미를 놓고 그 위에 라이스페이퍼를 올려 두 장 붙여주세요. 예쁘게 한입 모양으로 잘라주세요. 라이스페이퍼가 두 장이라 칼보다는 가위로 잘라주시는 게 간편해요. 이번엔 팽이버섯으로 만들어 볼게요. 부추 올리고 소금도 살짝 뿌려주세요. 라이스페이퍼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달궈진 팬에 만들어진 크래미 버섯 올리고 투명한 페이퍼가 하얗게 튀겨지면 뒤집어주세요. 닷대에 옮겨 식혀주세요. 이대로 먹어도 좋지만 한입 크기로 잘라서 소스에 찍어 먹을게요. 소스는 마요네즈에 청양고추 잘라넣고 후추만 뿌리면 끝이에요.